안녕하세요. 대치영성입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삼십팔 번 그리고 삼십구 번 두 개 한번 같이 볼게요. 일단 주제는 그리스 식사에서 볼 수 있는 손님과 주인의 관계, 게스트랑 호스트랑 그 둘의 relationship, 뭐 요게 이제 이 글의 주제라고 하는데, 보시다시피 문장 삽입이기 때문에 일단 일 번부터 순서대로 쭉 본 다음에 육 번을 적절한 자리에 넣고 그 다음에 또 얘기를 해볼게요. 자, 일 번 문장 보시면요. 문장 간단하네요. Geography, 지형이라는 게 influenced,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리스에서의 인간관계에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냥 명동명, 주어 동사 목적어 딱 간단하게 끝났죠? 자, 그리스에서의 인간관계는 지형 때문에 어떤 인간관계가 형성이 되었대요. 이 번 보시면요. 자, because the land, 그리스라는 땅이 made, 만들었습니다. travel, 여행이라는 걸 너무나 힘들게 만들었습니다. 오형식 타동사로서 뒤에 명사 목적어가 일단 나올 테고요. 그 뒤에 그 명사 목적어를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가 등장한 거죠. 부사 쓰면 안 된다는 거. 요 자리 부사 쓰면 안 된다는 거 유념하시고요. 다시 한번, 그리스라는 땅은 여행을 너무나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The guest-host relationship, 손님과 주인 간의 관계라는 것은 was valued, 뭐였습니까? 귀중했습니다. 수동태로 보기보다는 valued 자체를 하나의 형용사로 보시면 좋고요. 이 단어는 우리가 앞에서도 필기를 한번 했던 거라 옆에 잠깐 보시면요. 우리 앞지문에서 이런 필기 한번 했었죠. 그 중에 귀중한, 소중한 이라는 어떤 단어로도 다 대체가 가능한 동의어다. 요거 하나만 정리 좀 해두시고, 늘 강조하지만 요 반대말 두 개. 가치라는 명사를 쓰고 less 붙인 딱 요 두 개만 나쁜 말, 그 외에는 다 좋은 말. 요거 하나 잘 필기 정리해 두시길 바래요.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주인과 손님 간의 관계가 대단히 소중했다, 귀중했다. 자, 삼 번이요. If, 만약 a stranger, 삽입, 만약 한 낯선 사람이요. 심지어 가난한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한 낯선 사람이요. 동사 appeared 하면, 나타나면, at your door, 당신 집 앞에 나타나면. 자, 누구예요? 게스트가 온 거죠?
나는 지금 호스트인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appeared란 단어는 등장하다, 나타나다 라는 자동사로서 수동태가 절대 안 된다는 거. 요거 하나만 꼭 기억해 두세요. Was appeared. 무조건 틀립니다. 자, 내 문 앞에 나타나면 여기까지 한번 끝났고요. It was your duty. 당신의 의무입니다. 주인의 의무인 거죠. 뭐가요? 가주어가요. 그럼 뒤에 진주어 있어야죠. To be 되는 건 의무입니다. 자, 좋은 호스트, 주인이 되어, 되어 주어야 되는 건 의무입니다. 그 다음 또 보이네요. To give. 진주어 일 번, 진주어 이 번이죠. 그에게 give him, 그에게 a shelter, 하나의 숙소를 제공하는 것은 의무입니다. 자, and share your food with him. 여기도 지금 to가 생략되면서 진주어 삼 번이죠. 그럼 당신의 음식을 그 사람과 나누어야 하는 것. 첫째, 좋은 주인이 되어야 하고, 둘째, 숙소를 제공해야 하며, 셋째, 그와 함께 음식을 공유한다, 나누어 먹는다. 요 세 가지가 다 당신의 의무입니다. 자, 사 번 보시면요. We do not sit at a table only to eat. 자, 우리는 앉지 않아요. 테이블에 앉지 않아요. 오직 먹기 위해서만 앉는 건 아니에요. 해석 잘 하셔야죠. 테이블에 앉지 않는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단지 먹기 위해서만 테이블에 앉는 것은 아닙니다. 요 얘기예요. Not but to eat together. 얘가 지금 B입니다. 정확히는 얘랑 병렬이죠. A. 이 얘기는 무슨 말이냐? 여기에도 sit at a table 이라는 말이 중복되니까 생략한 거라 보시면 돼요. 부드럽게 한번 보시면 우리는 오직 먹기 위해서만 테이블에 앉는 게 아니라 우리는 테이블에 앉아요. 함께 먹으려고 앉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주어가. 누가 말했다. 요런 건, 요런 패턴의 문장은 도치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좋습니다. 그러면 호스트는 게스트한테 반드시 숙소를 제공해 주어야 하며 식사도 함께 나눈다. 요게 이제 포인트고요. 자, 오 번 dining. 그래서 함께하는 이 식사라는 것은요, a sign, 하나의 신호였습니다. Of the human community. 인간 공동체의 하나의 신호였습니다. 자, and 병렬. 자, and 바로 뒤에 보이는 게 동사 이 번이네요. different라는 동, 형용사를 갖다가 만든 differentiated 동사의 과거형이죠. 차별화하다, 차별화하다, 혹은 구별하다, 차별화하다.
혹은 구별하다. 자, 그럼 동사 이는 당연히 동사 일과 병렬일 거고요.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되는 게 아, differentiated는 피피고 앞에 was 보이니까 여기 was 생략됐나? 수동태인가? 이런 식으로 오해하시면 안 돼요. 뒤에 뭐 있습니까? 목적어 보이죠? 인간을 from beasts, 동물로부터, 야수로부터 구별해주는 것이 바로 dining이었습니다. 즉, 요 앞에 was를 써놓고서 맞냐 틀리냐 물어볼 수가 있어요. 절대 아니라는 거, 수동태 아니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이제 육 번 넣어볼까요? 요 자리에 함께 식사한다는 건 결국 인간을 동물로부터 구별시켜주는 것이었다. 여기까지. 계속해서 뭐예요? 주인이 손님한테 해줘야 하는 여러 가지 의무였죠. 자, 육 번 in return, 그에 대한 보답으로 손님 또한 가집니다. 의무를요. 자신의 주인에게. 그쵸. 손님이 염치 없이 뭐 주인이 무조건 뭘 해줘야 되고 손님은 무조건 받아야 되고 그런 건 아닐 거예요. 자, 칠 번 보시면요. These. 요게 힌트죠. 자, 지금부터 these는 뭡니까? 손님의 의무죠. 자, 손님은 뭘 해야 되느냐? 손님의 의무는 포함하고 있습니다. Not abusing his host's hospitality by staying too long. 일단 여기 한번 볼까요? Include라는 동사는 목적어로 항상 ing를 취해요. 뭐뭐 하는 것을 포함하다. 근데 바로 앞에 not 보이죠? 그럼 not이 먼저 떴으니까 뭐뭐 하지 않는 것을 포함합니다. 손님의 의무에는 뭐뭐 하지 않는 것이 포함됩니다. 자, abuse, 남용하다, 악용하다, 학대하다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남용, 악용, 혹은 학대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악용 정도로 보시면 가장 좋겠네요. 그래서 자신을 맞이해준 주인의 hospitality, 환대를 악용하지 않는 것을 포함합니다. 무슨 말이냐? By ing. 어떻게 악용하냐면 이렇게 함으로써요. Staying too long. 너무나 오랫동안 머물므로써요. 컴마 usually not more than three days. 이는 뭐면 안 돼요? 주로 삼 일보다 more than 더 많아선 안 되겠죠. 자, 내용은 이해 가셨고요. Hospitality. 요 단어는 환대, 뭐 밑에도 써있는 조금 어려운 단어인데 반대말 하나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적개심.
Hostility 이렇게 쓰면 적개심, 적대심 이런 거죠. 완전 반대의 개념, 생긴 건 비슷하기 때문에 단어 좀 기억해 두시고요. 좋습니다. 손님은 뭐 하면 안 된다? 너무 오래, 주로 삼 일 이상은 머무르지 않는 것이 원칙이다. 이런 얘기고요. 손님의 의무다. 이런 얘기고요. 팔 번 A violation of this relationship. 이 관계를 깨는 것은 violation, 위반 이런 거죠. 자, 누구에 의해서? either니까 어느 한쪽이라도 이런 의미죠. 그럼 by either side, 어느 한쪽에 의해서라도 이 관계의 위반은, 의무를 지키지 않는 건 brought human and divine anger. 자, 지금 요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인간과 신, 이 둘의 분노를 bring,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스에선 이게 일종의 전통처럼 지켜지는 거죠. 그래서 호스트는 호스트대로, 게스트는 게스트대로 서로 duty, 의무를 갖는다. 자, 여기까지 해서 필기 정리 한번 정리하시고요. 자, 삼십구 번 같이 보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차량 공유 운동, Car Sharing Movement. 요게 이제 이 글의 가장 키워드가 될 텐데 문제 유형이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찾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내신에 나올 때는 보시다시피 실제로 전체 흐름에 벗어나는 정답이 되는 문장은 배제하고 나와요. 아니면 보시다시피 이제 배제하면 지문 자체가 짧아지기 때문에 실제로 출제 확률이 조금 떨어지기도 합니다. 어쨌든 요 육 번 문장을 지운 상태에서 한번 같이 볼게요. 자, today, 오늘날 car sharing movement, 아까 얘기했던 차량 공유 운동, 이 글의 키워드고 지금 이 문장의 주어네요. 는 have appeared, 등장했습니다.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우리 방금 앞지문에서도 했죠? 얘 뭐 아니라고요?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 불가하다고요. 혹시 이 자리에다가 have 뒤니까 피피로 been 이렇게 써놓고서 물어보면 무조건 틀렸겠죠. 수동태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오늘날 자동차 공유 운동은 전 세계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요거는 아무래도 오타 같네요. 죄송합니다. In many cities, 많은 도시에서 자동차 공유란 has made, 만들었습니다. A strong impact, 엄청난 영향을 만들었습니다. On, 전치사. 자, 전치사 뒤에 뭐 쓸 수 있어요? 명사 쓸 수 있고요. 그 자리에 명사 절을 의문사절의 형태로 썼네요. How 뒤에는 완전절. 어떻게 주어가 동사하는지. 그럼 완전절인데 travel만 있다는 얘기는 자동사로 본 거죠. 그래서 어떻게 도시의 시민들이 이동하는지, 여행하는지, 뭐 움직이는지에 강력한 영향을 자동차 공유가 끼쳤습니다. 즉, 이동 방식을 자동차 공유라는 게 이동 방식에 대단히 영향을 준 거죠. 자, 삼 번 even, 심지어 in strong car ownership cultures, 아주 강력한 자동차 소유 문화에서도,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 북미 대륙 같은 그런 국가들이 있을 수 있겠죠. 자, 그런 곳에서도 자동차 공유란 has gained, 얻었습니다. 인기를 얻었습니다. 미국에서조차 자동차 공유라는 게 저, 인기를 많이 얻었다. 요 얘기를 했고요. 자, 부연 설명으로 북미 대륙에 있는 두 나라가 떴네요. 미국 그리고 캐나다에서. 자, 자동차 공유 예를 들어 뭐 어플이라고 치면 거기 회원이요. Now exceeds, 현재 exceeds 한대요. 이게 조금해서 잘 보일까 모르겠네. 자, exceed, 능가하다, 상회하다, 누구보다 더 많다 이거죠. surpass, 초월하다, excel, 누구보다 강하다, 뭐 이런 의미로 이런 동의어로 바꿨어도 아마 상관없을 겁니다. 요 단어는 하나 기억해 두시고요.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서 자, 자동차 공유 멤버십은 현재 능가했습니다. One in five adults, 성인 다섯 명 중에 하나를, 즉 성인 오 명 중에 일 명 그걸 능가했대요. 전체 인구의, 아 전체 성인 인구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자동차 공유 멤버십이란 얘기죠. 어디에서? 많은 도시 지역에서, urban, city, 도시 지역에서. 자, 다음이요. Strong influence on traffic jams and pollution. 요 두 가지가 서로 병렬. 여기까지 주어죠. 자, 강력한 영향을 끼쳤어요. 누구한테요? 교통 혼잡이나 pollution, 오염이나 이런 거에 끼친 강력한 영향이 can be felt, 느껴질 수 있대요.
토론토에서부터 뉴욕에 이르기까지. 자, as each 각각은 shared vehicle. 자, 여기 이만큼이 다 형용사죠. 각각의 공유된 차량이, 얘가 에스 투. replace 대체하면서. 자, around는 숫자 앞에 붙었을 때 about과 똑같죠. 약, 약, 대략 열 명의 개인의 차를 각각의 공유 차량이 대체하면서. 자, 이때 as는 결국 접속사로서 뭐뭐함에 따라서. 공유 차량 한 대는 결국 개인 차량 열 대 정도를 대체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고요. 그로 인해 토론토에서 캐나다죠? 뉴욕, 미국에 이르기까지 교통 혼잡도 줄었고 오염도 줄었다. 이 두 가지에 대한 강력한 영향력은 충분히 느껴질 수가 있었다. 자, 마지막입니다. 칠 번. City government, 시 정부는 with downtown areas, 시내 지역을 가진 시 정부는 다시 한번 struggling 수식이죠. with traffic jams. 자, 이거 어떻게 해석해요? 뭐뭐와 싸우다, 뭐뭐를 이기려고 고군분투하다 라는 동사인데 ing, 현재 분사로 수식했네요. 자, 그럼 첫 번째 교통혼잡, 두 번째 lack, 결핍이죠. 주차 공간의 결핍. 일 번과 이 번을 싸워 이기려고 노력하는 시내 지역을 갖는 그런 시정부는, 자, 길지만 이제 주어 끝. 얘가 주어. 괄호는 다 수식이요. 자, 주정부, 아니, 시정부는 are driving the growing popularity of car sharing. 자, 여기에서의 drive는 운전하다가 아니라 목적어를 몰아가고 있는 중이다. 목적어를 유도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점점 더 늘어나는 인기, 자동차 공유의 인기, 이 인기를 뭐하고 있다? 주동하고 있는 중이다. 이끌고 있는 중이다. 정부에서도 대단히 권장한다. 그러니까 시 정부에서 대단히 권장한다. 요 얘기와 함께 글이 끝났습니다. 자, 여기까지 삼십구 번 필기 정리 한번 잘 해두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